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는 오늘 드디어 도쿄를 떠납니다. 이거 옷, 씨, 마이 팬미팅 옷인데, 아 진짜 광탈해서 그냥 개빡칩니다. 볼 때마다. 그냥 잠옷용이고요. 그러면 이따 공항에서 뵙겠습니다. 아, 지금은 휴게소 왔습니다. 아, 저는 인천공항에서 있다가 상어 갈 거고, 지금은 졸려서 버스에서 빨리 자려고 합니다. 아, 야 진짜 너무, 너무 피곤해. 아, 대박. 아. 음, 음. 일 등으로 탑승? 너무 신기해. 일 등으로 타보긴 처음이네.
에어서울. 근데 에어서울 여기 앞에 모니터 있는 것도 있, 있던데 아, 우리 건 없어. 어, 아, 아쉽다. 요만큼 남아요. <laughs> 도착. 와, 진짜 어둡다. 하나도 안 보여. 응. 대박. 저기? 자, 여러분, 스카이라이너는 무조건 파스모부터 발급받은 뒤에. <laughs> 아, 저 뒤지겠네 진짜. 와. 와, 진짜 너무 덥다. 스이카는 그 야마노테선으로 가야 돼, 이 호선.
여기서 안 된다고?
어, 한참 또 더 멀리 가야 돼.
아,
지친다. 아. 와, 근데 이렇게 가까이서 볼 줄이야. 대박이다. 자리가 좋구만, 호텔이 위치가. 와, 대박. 와.
はい、どうぞいらっしゃいませ。あ、じゃあ、はい、チェックインですね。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あと、パスポートを見せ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
はい、こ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東京タワービューですか？
東京タワービューです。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ナンバーですね。
はい、あの、英語で。
お願いします。英語でも何でも大丈夫。
はい、はい。どうぞ。 오, 괜찮다, 괜찮다. 오호호호호. 오호호호호. 열어. 와, 도쿄 이게 view야? <laughs> 우와, 근데 대박이다.
좋은데?
어, 괜찮은데? 아, 야, 대박이다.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아. 어떡해. <laughs> 아, 눈물 나.
여기가 우리 호텔. 여기가 바로 도쿄타워. 아, 진짜 감격스럽다. 씨, 진짜 미쳤어.
Fuck. Down, yeah. I've been feeling so, I've been feeling so down, yeah. Can you tell me why? Can you tell me why I'm down, yeah? No friends of mine, no friends of mine around, yeah. Now I'm thinking I, now I'm thinking I.